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새우가 듬뿍 들어가서 탱글탱글 씹히는 식감이 살아있는 새우 듬뿍 새우전을 만들었어요. 명절에 새우튀김을 많이 하시는데 하나하나 튀기기 힘드신 분들은 이 레시피로 새우전을 부치면 간단하면서 영양 만점 맛있는 전을 쉽게 부칠 수 있답니다. 새우향 확 살리는 비법 재료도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양파, 당근, 파를 다져주세요. 작게 다질수록 새우 식감을 살아나니 곱게 다지면 맛있고 부드러운 새우전을 만들 수 있어요. 두부 물기를 짜주세요. 두부는 으깨서 사용하는데 물기를 짜다 보면 알아서 곱게 으깨져요. 새우는 물에 한번 씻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하세요. 새우를 다집니다. 탱글한 식감을 그대로 살리려면 너무 곱게 다지지 않아도 좋아요. 손질 다 된 냉동 자수새우를 해동해서 사용하면 쉽게 요리할 수 있어요. 다진 새우에 맛소금 3분의 1스푼, 참기름 1스푼, 미림 1스푼, 후추 아주 조금 넣고 밑간합니다. 두부, 양파, 당근, 파, 부침가루 3스푼, 감자 전분 1스푼 넣고 재료를 섞어주세요. 계란 5개 넣고 섞어 반죽을 만듭니다. 여기서 포인트! 새우 향을 확 살리고 감칠맛을 높이는 비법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이 재료는 넣어도 좋고 생략해도 크게 상관없지만 넣은 것과 안 넣은 것 맛이 확 달라져요. 그 비법 재료는 바로 마른 새우가루. 새우를 말리면 향이 진해지기 때문에 새우가루 한 스푼 넣으면 새우향이 진해져요. 전 위에 올린 새우는 뜨거운 물에 굵은 소금 반 스푼 넣고 새우 넣어서 10초 데칩니다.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주세요. 봉지에 부침가루 한 스푼 넣고 새우에 가루 옷을 입힙니다. 가루를 입혀야 전을 부쳤을 때 통새우가 떨어지지 않고 예쁘게 착 달라붙어 있어요. 기름 두르고 예열한 후라이팬에 새우 반죽을 올려주세요. 그 위에 가루 옷 입힌 통새우를 하나씩 올립니다. 뒤집어서 평평하게 살짝 누르면 새우가 떨어지지 않고 속에 쏙 예쁘게 들어가요. 저는 작은 새우와 중간 새우 두 가지 모두 사용했는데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새우를 올리는 게 더 먹음직스럽고 예쁩니다. 부치고 싶은 전 크기에 맞게 새우 크기를 선택하면 돼요. 새우전을 부칠 때 약불로 천천히 부치는 것이 좋습니다. 강한 불로 부치면 새우색이 예쁘지 않고 검게 얼룩질 수 있어요. 찍을수록 통새우 색이 빨갛게 올라오면서 예쁜 전이 완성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